안녕하세요. 밍기디오에 오신 여러분. 오늘은 밍기디오 제 1화 저의 사연 시작할게요. 안녕하세요. 민기입니다. 저에게는 오래된 고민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제 친구 때문인데요. 1년지기 친구인 걔는 일진이기 때문이에요. 태권도 친구였는데 태권도가 끝나고 올리브영에 갔어요. 전 돈이 4만원 정도 있어서 쌍꺼풀 테이프를 사려고 하는데 걔가 틴트를 산다고 했어요. 그 틴트가 8,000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자기 돈으로 사겠지 생각했는데 걔가 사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친구니까 사줬죠. 그리고 나서 걔랑 둘이 편의점을 갔는데 제가 간지럼 되게 잘 타거든요. 걔가 저를 간지럼 태우면서 저한테 야, 빨리 안 가봐도 된다고 말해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전 너무 간지러워서 어쩔 수 없이 안 가봐도 된다고 했거든요. 아, 이거 말고도 더 있는데 이게 제일 심한 거예요. 네, 이제 저의 사연 다 들었는데요. 혹시 하고 싶은 말이나 고민, 썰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다음 밍기디오의 2화에서 만나요. 안녕!